이해를, 이해를 못할 말이야?
자, 합시다.
아니.
자, 이 번 보면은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자, 정규분포 n, 시그마 제곱을 따른대요. 자, 모집단에서 크기가 엔 원인 엔 원인 표본을 뽑는데 엔 원일 때는 엑스 원 바의 표본 평균을 갖고, 자, 그 다음에 크기, 표본의 크기가 엔 투면은 엑스 투 바의 표본 평균을 갖는 거야. 자, 두 개를 비교해서 뭐 기역, 니은, 디귿에서 맞는 걸 골라라. 근데 어쨌든 간에 표본을 뽑아서 평균을 내면은 원래 모평균하고 같았었죠. 그러니까 어떤 뭐 크기가 엔 원인 표본을 뽑든 엔 투인 표본을 뽑든 표본 평균의 평균, 즉 이엑스 바나 이엑스 원 바나 이엑스 투 바나 똑같을 겁니다. 이게 다 평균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기역 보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동그라미지, 그지? 음. 그리고 자 봐. 자, 이 니은 보기도요. 그냥 이제 빨리 되시는 분은 이제 이런 건 보지도 않을 거야. 자, 왜냐면 자, 엔 원이라는 게 엑스 원 바에 곱해져 있지. 요거 제곱해서 나가는 거죠. 어, 그러면은 엔 원 제곱 브이 엑스 원 바 이렇게 되고, 두 번째는 엔 투 제곱에다가 브이엑스 투 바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엔 원하고 엔 투가 같을지 안 같을지 어떻게 하는데, 그치?
네.
어, 그러면 어, 얘는 아니겠죠, 그죠? 음, 자, 됩니까? 자, 그리고 디귿은 엔 원하고 엔 투의 관계를 지어줬죠. 확인을 직접 해봐라. 자, 그러면요, 우리가 어, 저거를 어, 뭐냐 이제 어, 분, 아, 뭐야 표준 편차 나와 있잖아. 표준 편차. 표준 편차를 직접 구해봅시다. 자, 표준 편차가 루트 n분의 뭐야? 시그마죠?
네.
어, 루트 n 원이지 분의 시그마 하시면 되겠죠.
네.
어, 시그마 뭐 하면 돼? 시그마 x라고 써야 되는 거야. 엑스 원 바가 아니야. 자, 엔 원은 엔 원은 어디에 대해서 나온 거야? 엑스 원 바에, 바에 대해서 나온 거지, 그치?
네.
어, 그러니까 얘가 시그마 엑스 원 바가 이렇게 표현된다라는 걸 알아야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그마 엑스 투 바라고 해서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루트 엔 투분의 뭐가 됩니까? 시그마 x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런데 자, 엔 원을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아, 사 엔 투이면 하니까 사 엔 투라고 가정했을 때를 확인하라. 이렇게 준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사 엔 투 바로 고칠게. 사 엔 투 바 이렇게 해서 아, 사 엔 투로 고치면 여기가 사 나오면 이죠, 이? 맞습니까?
네.
자, 시그마 x.
자, 이렇게 되시겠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엑스 원 하고 이렇게 쓰는데 양변에 하면은 이 시그마 엑스 원 바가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러면 루트, 자, 엔 투 분의 시그마 x 하고 들어가지. 자, 요거 뭐였어요? 루트 엔 투 분의 시그마 x가 시그마 어, 투, 시그마 엑스 투 바가 됐었죠.
어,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떤 거야 지금? 같다라는 거죠. 우리 시그마 요거 성질 쓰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앞으로 나오, 나오고 시그마 엑스 원 바입니까?
네.
어, 시그마 엑스 투 바? 이렇게 된 거죠? 이게 같은지 확인하라 그랬는데 같네요. 그치?
네.
자, 그러면 디귿까지 맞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해봅시다. 자, 다음 문제 삼 번 봅시다. 자, 일이 적혀있는 면의 개수가 세 개고, 자, 이가 적혀있는 면의 개수가 두 개고, 자, 삼이 적혀있는 면의 개수가 한 개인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가 있대요. 자, 그러면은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라는 게 이제 주사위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일이라는 숫자가 세 개 있는 거야. 주사위에. 주사위에 일이라는 숫자 세 개 있고, 주사위에 이 두 개 있고, 주사위에 삼 하나 있는 거야. 오케이? 음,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상자를 한번 던져서 바닥에 닿은 면에 있는 숫자를 확인을 하시는데, 이러한 시행을 세 번 한 후에 확인한 세수의 표본 평균을 엑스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대요. 자, 그러면은 세 번 시행을 하면은 세 개의 숫자가 나오겠지. 그러면 세 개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지. 엑스바는. 엑스바는 세 개의 숫자의 평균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평균이 뭐보다 작아야 된대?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면 자, 첫 번째 나온 숫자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두 번째 나온 숫자를 엑스 투라고 하고, 세 번째 나온 숫자를 엑스 쓰리라고 하면은 이거의 평균은 더해서 세 개니까 삼으로 나누는 거죠. 어, 이게 평균이 얘가 표본 평균 엑스바라는 거야. 자, 그럴 때 얼마보다 작아야 된대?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대. 자, 그러면 양변에 삼 곱하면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이분의 구보다 작은 숫자가 되는 거지. 얘가 사 점 오죠. 자, 사 점 오니까 어, 사까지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일일일, 얘들아 생각해봐. 일일일 더해서 평균 내면 얼마야? 일이지, 그치? 맞아? 어, 자, 더하면 삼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일이잖아. 평균이 일이니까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겠죠? 아니면 이거 다 더해서 얘보다 작은 거 보면 되지?
자, 또 일일일보다는 커지면은 얘가 더해서 삼이니까 일일일보다 커지는 거 일일이가 있겠죠. 일일삼 돼요? 일일삼 돼요? 더하면 오인데? 안 되지? 자, 여기서 끝. 오케이? 제일 작은 숫자부터 차례대로 커졌지, 그치? 일, 이, 삼밖에 없는 거고, 숫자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일일이가 있는데 이일일도 되는 거지. 일이일도 되는 거지. 자, 요게 세 가지가 있겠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각각의 확률. 일이 나올 확률은 세 개니까, 그죠? 어. 자, x가 일, 이, 삼 나올 확률을 해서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 일 나오는 확률 여섯 개 중에 일이 세 개 있는 거지. 그리고 여섯 개 중에 이거 두 개 있는 거고 여섯 개 중에 하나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갔잖아. 자, 그러면은 자, 요거가 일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인가? 이분의 일이 몇 번? 그렇죠. 세 번이죠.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삼 곱하기 하고 들어갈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일, 일, 이. 얘 두 개랑 얘 하나지, 그치? 이분의 일 두 개랑 삼분의 일 하나죠? 맞아요? 이렇게 날아가네, 이렇게 해서. 얘가 얼마야? 팔분의 일이야? 얘는 사분의 일인데 그럼 팔분의 이가 되죠? 더하면 얼마? 팔분의 삼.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해봅시다. 음.
쌤 어디 갔으냐?
뒤 땡.
어, 병원 나가는 사람 누구?
그냥 문 닫을 거야.
자, 사 번 봅시다. 자, 사 번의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은 마이너스 일과 영하고 일이다. 이 모집단의 크기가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인 표본을 뽑는데요. 두 개 뽑는데. 어. 자, 그런데 여기에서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할 때 x바는 일이고 사분의 일이 나온다 확률이. 자, 그리고 이엑스바네요. 이거 그냥 평균이죠? 원래 평균과 똑같죠? 표본 평균의 평균은? 음.
네.
자, 그러면 x를 먼저 써놓고 한번 가보자고. x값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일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확률은 지금 나와 있니 안 나와 있니? 안 나와 있지. A, B, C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표본 평균이 일이 나와야 된대. 자, 몇 개 뽑는데? 어, 두 개 뽑는데 두 개. 그러면 요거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죠? 근데 평균이 일 나와야 돼. 자, 두 개 뽑아서 두 개를 뽑았다고 했고 이로 나누면 평균이지.
얘가 x 반 거지. 얘가 일 나와야 된대. 그러면은 엑스 원하고 엑스 투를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음. 이가 되는 거 이거 두 개 더한 거밖에 없어요. 두 개는. 그죠? 일, 일밖에 없죠? 일, 일? 자, 그러면은 P X 바가 일이 되는 확률이 사분의 일인데요. 얘가 두 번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C 곱하기 C죠. C제곱이네. 어, C가 얼마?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가능하시죠? 자, 이 둘 중에 하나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아. 근데 평균 주어져 있지, 그치? 어, 그러면은 이엑스 바나 평균이나 똑같다 그랬죠? 어, 얘가 사분의 일인데 평균 어떻게 구해? 이렇게죠? P 없어지네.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분의 일이네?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곱한 건? 음. 자, 그러면은 얘가 얘가 사분의 이지. 사분의 일이면 되겠네? 빼주면 되겠죠? 어, 사분의 일. 자, 얘가 사분의 일이 됐어요. 그러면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일 하면 사분의 사 돼서 어, 일이 완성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얘를 구하래요. 이분의 일이 돼야 된대? 야, 만약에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는 얼마 돼야 돼? 이 곱하면은? 일이어야 되는 거지? 더해서 일, 더해서 일. 이거 두 개 더한 거 밖에 없지? 그러니까 영, 일이나 뭐가 되는 거야? 일, 영이나 이 두 가지 경우 있는 거죠? 자, 확률을 곱해봅시다. 사분의 일, 영 나오는 거 사분의 일, 일 나오는 거 이분의 일, 거기다 두 개, 그치? 자, 정답 얼마? 사분의 일. 자, 해봅시다.
얘기하면 안 되지.
자, 봅시다. 자, 오 번 모평균이 백이고, 자, 모표준 편차가 삼십이래요. 자, 그런데 이제 모평균이면 그냥 M이고, 자, M이 백이고, 그 다음에 시그마가 삼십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자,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제곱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얘가 영 점 구오사사가 나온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 가운데가 뭐야? x바가 아니지. x바에서 백이 빼졌지. 백이 뭐였어? m이지. 그러면 이제 x바 빼기 m이네 이게? 그거의 범위가 마이너스 n제곱 그 다음에 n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z로, z가 뭐래, 뭐였죠? z가? 어? 정, 어, 표준정, 표, 표준화 시키는 거지, 표준화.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바 마이너스 m이었지, 그치? 이미 분자는 완성이 됐지. 뭐로, 뭐로 나눠주면 z로 바뀌는 거야? 루트 n분의? 그렇지, 시그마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루트 n이 뭐야? 루트 n제곱이지, n제곱. 표본의 크기가 n제곱이니까. 그러면 자, n 되죠? 루트 씌워도? 어. 자, n분의 뭐로, 뭐로 나누는 거야? n분의 삼십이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맞습니까?
예.
음. 자, 그러면은 여기도 n제곱인데 일분의 n제곱이라고 쓸게. 그리고 분모 n분의 삼십이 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마이너스 붙이고 일분의 n제곱이라고 쓰고 밑에 분모에 n분의 삼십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러면 얘를 뭐로 바꾼다고? 그렇지, z. 자, 삼십이분의 얼마가 됩니까? n세제곱입니까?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n세제곱 이렇게 되죠? 아, 대칭이네. 대칭이면은 어, 두 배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여기 봐봐봐. 이거 반으로 나누면 이지, 그치? 야, 그런데 여기 봤을 때 삼, 삼이는 아니겠지? 칠, 칠이겠지? 사를 나누잖아, 그치? 맞아? 어, 요건데 요거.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n 세제곱이 육십사면 되는 거지, 그치? 어, n은 사. 자, 해봅시다. 어.
서울대야.
그러니까 아홉, 그러니까 아웃풋이 좋은 애들 잘 키우겠다 이런 거지.
제대로 고려대야?
그러면은 되게 진짜 허름한 건물이 있어. 그러니까 광성고등학교 같은 건물. <laughs> 그 건물에 이제 다 있는 거야, 다.
서울대 논술만 봤어.
<laughs> 다 거기 듣고 그 교양 수업이나 이렇게 들을 때 거기 있다가 이제 교양 수업 들으면은 좀 신건물에서 <laughs> 신관에서 이렇게 듣는데.
청소하고
음. 신관은 되게 좋아. 신관은 그 대부분 이과생들이 쓰고.
아, 하더라.
<laughs> 자, 어, 아, 육 번이야? 자, 육 번. 자, 어느 자전거 공유업체를 이용한 고객의 한 명의 이용시간, 이용시간의 평균은 삼십 분. 자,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르다고 한다. 자, 정규분포 삼십, 시그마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이 업체를 이용한 고객 중에서 이미 추출한 이십오 명의 이용시간을 표본 평균 엑스바라고 한다. n이 이십오인 거죠? 자, 표본의 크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얘를 만족시키는 시그마 값. 너무 쉽죠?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정규화 시킬 거야? 아, 표준화 시킬 거야? 자, 이십팔에서 삼십을 빼죠.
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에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 오분의 요거 루트 n이 오죠?
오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p 이렇게 되시고, 자, 그 다음에 p하고 다시 좀 정리를 하자. 자, z가 작은데 어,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어, 시그마분의 어, 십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요걸 봤을 때 뭐보다 작다 아니야, 그치? 어, 뭐보다 작다면 이렇게 되는데 요것보다 크다랑 똑같은 거지, 그치?
맞죠? 부호 바꿔서 어. 얘가 뭐 마이너스 별이면 얘는 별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별이면 이게 부호가 바뀌면 되잖아.
네.
어, 크다라고 하고, 자, Z 크다라고 하고 어, 시그마분의 십 하면 되겠죠? 영 점 일오팔칠 나오네. 일오팔칠. 얘가 얼마라고? 영 점 일오팔칠. 어, 그러면은 영 점 오에서 빼보면 여기 반이 영 점 오잖아. 어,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되겠죠? 삼사일삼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까? 얘가 일 되면 됩니까? 그러면? 얘가 일이니까 지금? 맞아? 응. 시그마 얼마?
일. 아니, 십, 십, 십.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빨리 해봅시다.
가서 달걀 차려야겠다.
자, 해봅시다. 자, 모평균이 M이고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가, 아, 표준, 모 표준 편차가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백인 표본을 뽑는다. 야, 얘들아. 한 백 개면 굉장히 큰 거죠, 그지? 큰 거니까, 어, 여기에서 뭐 우리가 뭐 저기에 그냥 뭐 표본 표준 편차라고 나왔어도 우리 시그마로 보자라고 했죠. 그런 거는 잘 보시고. 근데 저긴 나와 있으니까 정규 분포 바로 씁시다. 자, 여기에서 n에다가 m, 십의 제곱 이렇게 한번 들어가시고, 자, n은 백이래요 하고 들어가고, 자, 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도 구간 A서부터 B까지래요. 자, 그런데 자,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뽑는데 n인 표본을 이미, 이미 추출하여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 자, 여기에서 어, C, D, 아니, C부터 D까지 이렇게 줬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표본, 표본이 하나는 백 나왔고 하나는 N 나왔다 그랬지, 여기에서.
네.
표본이, 표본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들어갈 건데, 자, 여기에서 B 마이너스 A가 뭔지, D 마이너스 C가 뭔지 알아야 된다는 거지. 자, 구간이 A서부터 B까지랬죠, 이렇게 해서.
네.
이 길이를 말하는 거지.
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뭐가 되는 거야? 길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네.
삼하고 일이면 이, 삼에서 일 빼면 이잖아. 길이가 이잖아. 맞아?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디씨도 뭐야? D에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길이가 되는 거죠. 구간의 길이라는 거야. 구간의 길이. 구간의 길이 뭐 어떻게 있었죠?
이 곱하기 신뢰 구간.
그렇죠. 자, 구간의 길이 이 곱하기 K 곱하기 C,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들어갔었죠? 이게 구간의 길이었어. 구간의 길이. 자, 이게 뭐라고?
구간의
음, 신뢰 구간의 길이. 까먹으신 분 다시 적어 놓으시고.
맨날 적지만 마시고. 자, 여기서 이 K는 뭐야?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자, 구십구 퍼센트면 이 점 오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일단은 B 마이너스 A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B 마이너스 A가 요걸 사용하면 되는데 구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구육 쓸 거야. 음, 그러면 자, 일 점 이 곱하기 일 점 구육에 곱하기 루트 n, 처음이 백이죠, 백. 음, 루트 n이 십이죠. 십분의 자, 십, 시그마 십이죠. 음, 자, 확인하시고. 요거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부등호 이렇게 가시고 삼분의 이 곱해져 있지, 그치?
네.
D 마이너스 C 할 거야. 자, D 마이너스 C는 자, 요거는 자, 크기가 백인 거 했고 지금 크기가 n인 거 하는 거지, 그치? 음, 크기가 n인 거.
네.
자, 그러면은 어, 이 곱, 곱하기 이에 일 점 구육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십이죠? 이렇게 해서. 어, 별거 없네요. 이런 거 다 날아가는 거죠.
네.
이거 일이니까 그냥 안 써도 되고. 자, 삼분의 이십이네.
아멘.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일이죠? 양변에 루트 n 곱할 수 있죠? 맞지? 음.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제곱으로 한번 해봅시다. 구분의 얼마입니까?
사백.
사백. 어, 그러면은 사백을 좀 나눠봐야겠네? 자, 구, 사, 구, 삼십육인가? 어, 사십사 점 몇이네?
백육십육이니까
어, 그러면은, 어, 자, 아, n제곱이 아니죠.
백육십칠.
n제곱, n이죠. n이 그러면은 사십오가 최소값이죠. 사십오가? 음, 음. 자, 음.
삼이 이십오였지.
사백 나누기
확실한 건 인생이 그러면 요거 뒤지고.
좀 있으면, 좀 있으면이 아닐 것 같아.
음? 자, 봅시다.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 자, v 이엑스 플러스 삼이 십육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자, 그런데 여기에서 v 이엑스 플러스 삼이 사 브이엑스지, 사 브이엑스. 자, 그러면 얘가 십육인데 얘가 표준 편차의 제곱이죠. 십육. 그러면은 시그마 제곱이 얼마? 어, 사니까 시그마 얼마야? 어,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시그마 주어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n은 m, 지금 이의 제곱이라고 쓰셔야겠죠? 맞아?
네.
자, 그 다음에 모집단에서 크기가 얼마래요? 삼십육이래요. 자, 표본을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의 값이 십이래요. 표본 평균은 x바입니까? x바?
이요.
어, x바가 십이라는 거야. 이엑스바 아니야. 이엑스바는 뭐라 그랬어? 표본 평균의 평균, 평평 두 개 나와야 돼. 음.
자, 이 표본 평균을 이용하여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장난쳤죠, 그냥. 아, 뭐야 이게.
딱. 이게 레벨
이거. 음. 이거 뭐였어?
아, 이거 레벨 원이다 이거.
뭐였어? 한 명 시켜볼까? 한 명 시켜볼까?
십, 어.
너 해봐.
십 마이너스
X bar 마이너스
아, X바 마이너스 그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구십, 어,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네.
자, 수호.
이렇게.
자, 다음 오른쪽 플러스 이 점 오팔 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왜 한국말 곱하기 왜 말? 아, <laughs>
아, 이렇게 까치도 이제.
맞죠?
이거 못하지.
네.
자, 그러면 평균이 안 나와 있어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X bar 십이었죠?
네.
마이너스 이 점 오팔에 곱하기, 자, 루트 n이 육이죠?
네.
어, 육분의 시그마, 시그마 어딨냐? 이네 이. 자, 그 다음에 엠이 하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십 플러스 이 점 오팔.
야!
어.
오호.
그렇게 들리는 거야. 어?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들리는 거라고.
네.
어. 아니, 자꾸 일 학년 애들 킥킥대. M이 많이 나오잖아. 이 M이 뭐야, M이가? 어? 이 M이가 뭐야? 이러니까 계속 킥킥대. 어.
아, 너무 강조해가지고.
그래서 M이야! 그러니까 지네끼리 웃고. 음, 음, 자, 육분의 얼마야? 육분의 예, 이가 되죠.
이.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일.
자, 삼분의 일이 되죠. 어, 이오팔을 삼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삼, 삼,
팔십육,
이십육.
어, 오.
팔십육.
자, 팔십육 마이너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영 점 팔육이 되죠. 영 점 팔육. 주소점 있어요, 이거? M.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십 플러스 영 점 팔육이 되지. 십 점 팔육 어디 있어? 십 점 팔육 일 번밖에 없죠.
일 번, 일 번.
십 점 팔육. 음.
이지 브로.
빼기 안 되는 사람은 꼭 왼쪽 보지 말고 오른쪽 봐라. 더하기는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오른쪽 먼저 하고.